조금만 더 버텨! 이것들을 전부 물리쳐야 해! 일라오이, 뭐라고 있든 간에 빨리 끝내!
종말이 다가왔다.
진부한 얘기는 그만하면 안 돼?
용감하고 흔쾌히 네 영혼을 수확해주마.
싫다는 소리인 거지?
내가 살아 움직이는 한 더는 영혼을 수확할 수 없을 거다. 어둠이여, 사라져라! 한때는 그를 사랑했다. 그는 우리와 살며 우리 삶의 방식을 따랐지. 수년 전 일이었어. 아직도 그의 배가 타는 걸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 사람들이 그를 발견했다. 겨우 살아있는 그를 내게 데려왔어. 그는 우리에게 빌지워터를 되찾게 도와달라 했어. 그러나 여신님께서는 인간은 스스로 쟁취해야 한다고 믿으시지. 하지만 그는 그때 껍데기만 남아있었어. 너무 간절하고 너무 약했지. 그를 시험했다. 자격이 없을 거라 확신했지. 하지만 여왕 바다백님의 뜻이 항상 분명하진 않더군. 여신님이 자격을 증명하셨다. 내가 보지 못했던 무언가를 보신 게 분명해. 나는 원하는 것을 주어 그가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쫓게 했지.